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최근에 일본에서 어느 혐한 서적이 출간되자마자 한 인터넷 쇼핑몰에서 베스트셀러 1위를 찍었다더라고. 대체 일본에서 혐한 서적이 왜 이렇게까지 핫한 걸까? 우선 지금 난리난 그 책을 보면 한국인들은 법과 규칙이 없는 무법자라며 되려 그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돈 없고 빽이 없으니까 지킨다고 주장해. 심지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책으로 쓴 사람이 한국인이었다가 일본으로 귀화한 사람이더라고. 이런 경우에 혐한 서적은 한국에 살며 오만정이 다 털린 한인이 혐한을 갖고 책을 작성한 경우야. 근데 사실 일본에서 혐한 서적이 주목받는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니거든. 근래 몇 년 동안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좋지 않은 것도 한몫했지만 한국 비하 요소가 들어가야 책이 더 잘 팔린다는 일본 출판계의 이야기도 혐한 선동을 이끌었어. 또 일본의 서적 유통구조에도 문제가 있다고 해. 출판 유통업자들이 책을 서점에 보내기만 하면 냅다 그대로 진열하니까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쉽게 접하게 되지. 실제로 일본에서 진행한 설문조사를 보면 한국을 긍정적으로 느낀다는 사람은 많은데 실상 서점에 가면 대놓고 다 혐한 책이에요 하는 것들이 많으니까 희한하게 느낀 일본인들은 눈이 가는 거지. 또 삶이 팍팍해지며 쌓인 일본인들의 불만을 일본 밖으로 해소하기 위해 정치권에서도 유도하기도 해. 당연하겠지만 일본 모두가 다 혐한에 동참하고 있는 건 아니야. 요즘 젊은 일본인들은 K-드라마나 K-팝에 빠져서 강코쿠 좋아요 하면 한국을 좋아하는 분위기가 더 크지. 아, 아무튼 자꾸 이러면 나도 책 한 권.